당신의 매일이 축제 같기를. 페스티벌 시스터즈. 알아봤다 자쿠비. 자쿠비는 호주 출신 밴드입니다. 한국에는 이천십구 년 슬라슬라 페스티벌에 처음으로 내한합니다. 멤버는 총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형제인 제롬과 제이콥, 친척들인 제스와 아담, 그리고 그들의 오랜 친구인 럽입니다.
I got no fear, but I can tell.
제롬은 보컬, 키보드, talk box를 맡고 있습니다. 제이콥은 베이스와 신디사이저 무그를 맡고 있습니다. 제스는 드럼과 기타를 맡고 있습니다. 아담은 기타와 키보드를 맡고 있습니다. 럽은 기타와 키보드, 드럼을 연주합니다. 멤버들이 기본적으로 두 가지 이상의 역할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재능몬들입니다.
I love Korea.
자쿠비의 멤버들이 밝힌 소회에서 음악에 대한 자부심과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파티들에게 완벽한 사운드 트랙을 제공하겠다는 포부, 그리고 그 음악이 끈끈한 유대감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쿠비는 이천십이 년에 결성되었습니다. 팝, 알앤비, 힙합, 락, 그리고 소울 장르를 넘나드는, 나아가 장르들이 섞여 있는 음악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사운드 클라우드에 업로드된 Can't Afford It All은 한 달 만에 오십만 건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이천십삼 년에 트로피컬 하우스의 일인자 카이고가 자쿠비의 Can't Afford It All을 리믹스하여 사운드 클라우드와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이 버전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싱글 Couch Potato는 유튜브 비보 채널에서 오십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합니다. 패시도 들을 때마다 찔리는데 좋아합니다. 이천십육 년 발매한 이피 육십일 발클리는 그들이 잼을 하던 장소의 주소입니다.
이피 육십일 바클리를 위하여 자쿠비는 육 개월간 그래미상을 받은 실력 있는 프로듀서들과 작업하여 총 네 곡을 수록합니다. 카니에 웨스트, 존 레전드, 닥터 드레의 프로듀서인 에릭 허슨과 함께 재치 있는 가사와 자쿠비 특유의 활기찬 리듬, 기타 플레이가 인상적인 첫 번째 수록곡 Bank Account를 작업합니다. 두 번째 수록곡은 귀엽고 위트 있는 보컬과 멜로디가 흥겨워 홈파티의 제격인 Uptown Lady입니다. 네요, 크리스 브라운의 프로듀서인 하모니 사뮤엘즈와 함께 레게풍이 느껴지는 분위기에 electronic 비트가 가미된 세 번째 수록곡 Pillow를 만들고 soulful하고 groove가 가득한 Nobody Better를 만들어 이피 발매 전 싱글로 발표합니다. 이외에도 피프스 하모니의 프로듀서 로얄 지와 니키 미나즈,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프로듀서 프레시맨도 이피 제작에 관여합니다. 이천십팔 년 싱글 Worry About a Thing을 발표합니다. 다채로운 소리와 듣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 여러 가지 장르를 확인하는 재미가 있는 곡입니다. 알아봤다 자쿠비, 당신의 매일이 축제 같기를. 페스티벌 시스터즈.